자, 고마가다케를 다녀와서 여기 오누마 공원역 기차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주변이 이렇게 생겼고요. 지방 소도시, 조용한 소도시의 풍경이에요. 이 관광 안내소도 있고요. 국립공원이다 보니까 관광 안내소도 잘 이렇게 돼 있고, 관광 안내소 안에 있는 화장실이 끝내줍니다. 너무너무 깨끗해. 누워서 자고 싶을 정도로. 네, 상점들이 조금씩 있고, 저 까만 택시, 저 자리가 제가 타고 갔다 타고 왔던 저 자리에요. 택시비만 6만원. 하여튼 편하게 잘 갔다 왔습니다. 그래서 4시 17분 하코다테행 열차를 타려고 지금 사람들이 좀 모여들고 있고, 평상시에는 기차가 없을 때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. 간이역 같아가지고. 저쪽 방향으로 가면은 이제 오오누마 호수에 있는 여러 가지 그 국립공원 시설들, 그 놀이거리 이런 것들이 쭉 모여 있고요. 그렇습니다. 자, 뒤가 오오누마 공원역 모습이고요. 여기가 하코다테가 삿포로 갔을 때는 이런 기억이 좀 없었는데 여름에 전체적으로 에어컨을 안 틀어요. 너무 더워, 실내가. 어디 뭐 이런 관공서나 호텔 로비 이런 데 들어가도 에어컨을 안 틀어놔요. 막 더워. 원래 그러진 않았던 것 같고 에어컨이 아예 안 달려 있는 곳도 많아요. 그런 걸 보면 여기가 에어컨을 여름에 안 틀어도 될 만큼 덥지 않았던 지역이었다는 거를 또 역추적을 해서 좀 가늠을 해볼 수 있는 거고 같고, 하여튼 지금은 예전보다 많이 더워진 건 또 사실인 것 같아요. 제가 4년 전에 왔을 때보다는 좀 더 더운 것 같고, 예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아, 적응이 안 되네, 더우니까. 예. 기차 안에도 에어컨을 세게 틀질 않아요. 예. 좀 더워. 창가에 앉으면 더워요. 그래도 한 27.5도, 25도에서 30도 그 사이 되니까 이게 뭐 열사병에 걸리거나 더위를 먹을 정도의 그런 더위는 아닌데 좀 습하고 좀 축축한 그런 느낌은 좀 있습니다. 기차가 오면은 또 하코다테로 지금 다시 가서 알아두었던 유명한 노포에 가서 시오라멘과 중국식 볶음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가 너무 고픕니다. 오니기리 2개 먹고 지금 아침부터 산 타고 와가지고 지금 너무 배고파요.